아, 졸리다. 근데 여기가 어디지? 가만, 내가 여기 언제 왔었는데 여기가? 기억이 날 것 같기도 하고 말이야. 누구하고 왔었지? 아주 낯익은 장소인데. 가만, 가만. 어? 고양시 평생학습카페? 그래. 내가 여기 왔었잖아. 착한 가게. 그래. 분명 왔었던 곳이야, 여기는. 커피에 스티커도 붙여주고, 흔들리는 전구, 확 트인 풍경, 아담한 도심 속의 카페라. 나름 분위기가 있구나. 메뉴판 체스벅 커피구나, 여기가. 그래. 뭘 먹지? 가만. 허니브랜드. 그래, 이거야. 먹어보자, 한번. 맛 좋다. 그래. 아주 좋은데. 부드럽게 녹는 식빵의 감칠맛. 크림을 푹 찍어서 달콤하게 넘어가는 위장의 즐거움. 아, 좋다.